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아, 장마라 눅눅하고, 예, 후덥지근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희 MAZOR 어, 이 등급 기성글러브 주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 진짜 상태 진짜 솔직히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너무 좋은데, 아, 물론 이제 만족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제가 보는 관점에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이 등급입니다. 끈, 뭐 가죽 퀄리티 끈, 뭐, 어, 지금 어떤 그 뭐랄까 그 전체적인, 예, 완성도라든지, 예, 등등 뭐 살짝 제가 oiling도 해놓은 상태라서 지금 거의 뭐 완벽하다, 예, 이렇게까지 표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대부분 현재 지금 판매 중인, 어, 현재 보유, 판매 중인 보유된 저 이 등급들은 지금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다 말씀드리고, 혹시라도 나중에 이런 영상에서 어, 준수합니다, 어, 아니면 이런 형용, 그러니까 제가 표현하는 게 없다 그러면 그냥 쏘쏘한, 나쁜 건 아닙니다. 나쁜 건 아니지만 약간, 약간, 예, 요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완성도, 예, 퀄리티가 아니고요. 가죽 퀄리티는 다 똑같은데 완성도라든지 어떤 부분들, 미세한 부분들을 차이가 있는 부분 제가 표현을 잘 못하긴 해요. 예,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라. 어쨌든 광주 광산구 양승 땡기에서 주문해 주셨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실사용 각잡기까지 해주셨고 바로 작업을 들어갈 건데요. 예, 지금 예, 아, 예, 거의, 거의, 예. 어, 이거 진짜 제가 쓰고 싶네요. 예. 어, 예. 너무 좋습니다. 어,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작업을 마쳤습니다. 아, 예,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완성도가 괜찮은 좋은 글러브는, 어, 그렇게 막 힘들게 하지 않아도, 예, 글러브질이 잘 됩니다. 예, 예, 밸런스가 좋은 거죠. 예, 전체적인. 아, 어쨌든, 예, 아주 작업이 잘 됐고요. 지금 촉감, 예, 너무 괜찮고요. 예. 어, 지금 요 부분 손가락 사이를 조금 벌렸어요. 예. 이 벌리는 이유가 이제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렇게 지금 현재 제작될 때는 요 정도로 제작이 되거든요. 약간 모여있는 느낌이 좀 나고, 좀 살짝 벌리면, 예, 자연스럽게 여기 마디 요, 어, 요 부분들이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예, 보기 좋게, 그리고 글러브질도 좀 한결 좀 편하게, 예, 자, 어, 글러브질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요 글러브의 느낌을 봤을 때 요걸 조금 벌려놔야 좀 밸런스가 좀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조금 늘렸습니다. 혹시라도 조금 불편하시면 조금씩 조금씩 당겨서 요거를 매듭 푸셔서 조금씩 조금씩 당겨서, 예, 요걸 좀 빼셔가지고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이 정도면 충분히, 예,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테이핑도 꽤 때렸고, 예, 가죽 이걸로 퀄리티를 판가름할 수는 없지만, 이 볼집 마사지를 하고 이렇게 작업을, 마사지 작업을 했는데 볼집에 주름이 안 갔다라는 부분은, 어, 어떻게 보면은 그 미관상, 예, 눈으로 볼 때 그런 부분에서 이거 이제 퀄리티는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보기 좋게, 예, 작업이 됐다라는 거예요. 예, 전혀 주름이 뭐 안 생기진 않았어요. 이렇게 접으니까. 근데 예, 지금 전체적으로, 예, 잔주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작업이 됐고요. 이게 가죽의 퀄리티를 예, 그, 그 지표로 삼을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 지금 작업이 잘 됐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또 주름이 안 생겼어요. 예, 아주 잘, 어, 작업도 잘 됐다, 이런 내용입니다. 어, 지금 제가 바라는 바는 뭐냐면 주중엔 좀 비가 왔으면 하고요. 왜냐면 너무 가무니까, 예, 어떤, 예, 저, 뭐 지금 뭐 농사도 그럴 테고 우리가 먹는 물도 그럴 테고, 그래서 비가 좀 왔으면 좋겠는데 주말은 좀 안 왔으면 좋겠는, 예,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러면 이제 주말 야구, 예, 저도 평일 야구도 하지만 평일 야구는 조금 지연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주말 야구는 이제 게임 수도 많고 리그에서 돌아가는 그런 부분들이 많으니까 주말에는 조금 비가 쉬고 주중에 하루 이틀 이렇게 장마 기간에 하루 이틀 이렇게 비가 바짝 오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어쨌든, 예, 저번 주 퀀텀 제가 진 건 아니지만 저희 팀원이 홈런을 두 방을 빵빵 때려가지고, 예, 기분이 좋거든요. 예. 자, 그래서, 예, 저희 배트 많이 관심 부탁드리면서 지금, 음, 요거는 그 단체 납품을 할 때 추가 생산을 했던 거라 지금은 품절이에요. 근데 색깔 배합 좋죠, 아주. 예, 곤색, 빨강, 흰색 이렇게 돼서 아주 괜찮은데 요거 마음에 드시면 세미 오더 가능하시니까 문의를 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은 현재 품절로 되어 있지만, 어, 요거랑 똑같은 배색을 하고 싶은데 웹을 뭐 V웹을 하고 싶다, 또는 웹을 빨강으로 하고 싶다 등등 이렇게 간단하게 변형된 오더가 가능하시거든요. 그거는 이제 기성 가격으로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shaping 좀만 더 때려서 oiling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곤색 부분만, 예, 살짝 미세, 살짝 발라서 보내드리도록 하고, 예, 받으셔서 재밌게 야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비 피해 없도록, 어, 만전을, 만전에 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주말에 또 즐거운 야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